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아멘. 정하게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아멘. 우리의 어, 구원은, 우리의 죄의 구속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으로 구원받았고 우리의 죄가 씻음 받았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이 시간 그 보혈 앞에 엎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님만이 나를 정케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 앞에만 엎드립니다. 아멘. 주님 그 놀라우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아멘. 주님 그 놀라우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아멘. 이 시간 가운데 온전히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이 시간 특별 새벽 기도의 가운데 채워주시는 은혜를 주님 기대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로 덮어주시옵소서.
주님 보혈로 이 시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친히 땅에 찾아오시고 우리를 위한 대속의 제물이 되어주시기 위하여 참 마지막 한 주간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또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과 발자취를 저희가 상고하고자 합니다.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 가운데 주께서 은혜를 부어주시고 주의 백성들의 찬송과 기도와 간구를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로 십칠 절 말씀. 십이 절 말씀부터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오늘부터 한 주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요일별로 저희가 행하신 행적을 하나씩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일 장으로 예수님께서 유월절 명절을 맞이하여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주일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살펴보았는데 어린아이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메시아의 예루살렘 입성을 축하하면서 승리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가신 곳은 성전이었어요.
오늘 본문은 그곳에서 이 종교 지도자들과 또 제사를 드리러 온 무리의 영적인 실상을 보시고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이 성전 청결 사건은 사역 초기에 한 번, 또 말미에 한 번, 두 번 나옵니다. 결국 사역 초기의 성전 청결 사건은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눈에는 가시처럼 박히게 되었고, 예수님이 종교 지도자들 눈에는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었고요. 또 정말 그 오늘 이제 두 번째 성전 청결 사건을 통해서는 정말 예수라는 이 사람을 죽일 수밖에 없다는 빌미를 갖게 하는 그런 위험한 일을 예수님께서 왜 이 공생애 기간 동안 두 번이나 성전 청결을 하셨을까 하는 겁니다. 우리가 레위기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펴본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는 성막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는 솔로몬 때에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남자들은 일 년에 세 차례, 그러니까 유월절, 그 다음에 맥추절, 그리고 초막절, 이렇게 세 번 성전에 올라와서 하나님을 이제 제사를 드려야 했던 것이죠. 지금 이때가 유월절이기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이 성전에 모여든 그런 상황이고, 예수님도 이곳에 가신 것입니다. 그런데 어이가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이 제사법에 의하면 제물의 조건은 반드시 정결하고 흠이 없는 짐승을 바쳐야 했고, 또 자신들이 직접 기른 것을 가져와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가져온 이 제물이 제물로서 흠이 있고 없고 정결한지를 검사하는 제사장들이 합격을 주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당연히 그 현장에서 제물을 다시 사야 하는 일이 발생하는 거죠. 그런데 살 때도 아무에게서나 가서 사면 안 되고 공인된 상인을 통해서 구입한 짐승만을 정결한 것으로 규정하였고, 또 짐승들을 시중값보다 훨씬 더 비싼 값으로 팔았던 거예요. 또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틀치 노임에 해당하는 이 반세겔 정도의 돈을, 반세겔의 돈을 성전세로 내야 했는데, 당시 사용하던 노파, 로마 화폐를 성전에서 통용되는 화폐로 바꾸는 과정에서 수수료를 챙겼던 것이죠.
이런 이유로 성전 뜰은 항상 만원이었습니다. 불황이 없었어요. 뭐 광고하거나 선전하지 않아도 고객이 몰려드는 기업이라고나 할까요? 이렇게 제사장 무리들은 종교적인 의무를 이용하여 조직적이고도 또 합법적으로 연약한 백성들을 착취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성전 예배의 핵심은 희생, 희생제사예요. 그런데 제사보다 제밥에 마음이 있다는 말처럼 제사장들은 제사보다도 돈 버는 일에 더 관심을 가졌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의 근거지라고 할 수 있는 성전 안에 들어가셔서 과격하게 보일 정도로 행동하신 것인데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성전 안에서 이 매매하는 자들을 다 내쫓으시고 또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동전이 쫘르르 쏟아지고 또 비둘기들이 놀라서 사방으로 퍼득거리는 등 뜰 안은 그야말로 아수라장, 아수라장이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구약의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그들을 매섭게 질타하셨는데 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말씀하세요. 이 말씀은 성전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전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성전은 하나님이 주인이신 곳이기에 마땅히 하나님만이 높임을 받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 장소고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과 만나는 만남의 장소, 예배의 장소, 교제의 장소가 성전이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만 높임을 받으셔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공의를 제대로 실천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명목으로 도리어 자신을 높이며 자신들의 이익을 취하느라고 분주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들의 비리를 지켜보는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둘째로, 성전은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만민을 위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이 인용하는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에서는 이는 내 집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동안 유대인들은 자신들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거룩한 민족이라는 자부심과 함께 이방인들을 경시하는 교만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매 행위를 벌-, 벌이고 있는 이 장소도 결국 이방인의 뜰이라는 곳에서 이루어진 거죠. 성전은 여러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열왕기상 팔 장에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면서 성전 건축을 마치고 봉헌 예배를 드리면서 드린 기도 중에 보면 먼 지방에 온 이방인이라도 와서 이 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이런 그 기도의 내용이 있어요. 그런데 이방인들이 나와서, 나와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특별히 정해놓은 장소가 이 이방인의 뜰인데 이곳에서 장사를 하고 있으니 얼마나 이방인들을 경시하는 모습이냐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유대인이나 이방인 모두에게 구원을 베푸시기 위하여서 오셨습니다. 셋째로, 유대인들은 성전을 제사 드리는 종교적인 장소로 생각했으나 예수님은 기도의 장소로 말씀하고 계세요. 성전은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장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들이 드리는 이 제사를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야 했던 것이죠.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은 본래 목적을 망각하고 자기들의 이기적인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성전을 더럽히고 또 습관적인 종교 행위만을 지속함으로써 성전을 기도하는 집에서 강도의 소굴로 전락시켜버린 것입니다. 예레미야 칠 장 십일 절에 보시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소굴로 보이느냐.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고 심지어 우상을 섬기면서도 성전에 와서 제사를 한번 드리고 하나님께 눈도장을 찍으면 하나님의 백성의 의무를 다한 것이라는 그런 유다 백성들의 잘못된 행태를 지적하신 말씀이에요. 그들은 이미 성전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한 곳에서 거짓 죄사함과 거짓 평안을 남발하는 거짓 제사를 드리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성전의 존재 목적은 살아계신 하나님과 신령한 그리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으며 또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기도는 반드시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죄인된 우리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궁극적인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 흘린 보혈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성전을 정결케 하시자 예수님 앞에 맹인과 저는 자들이 나왔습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당시 이들은 부정하게 생각되어져 거룩한 곳 성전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된 것인데, 그것은 예수님께서 그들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온전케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권능은 부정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던 사람들을 구원하셔서 정결케 하시며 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신 예수님은 성전에서 무엇을 하고 싶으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들을 보기를 원하셨고 또 겸손과 감사로 제사드리는 예배자들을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눈앞에 나타난 실상은 달랐던 것이죠. 예수님이 성전에서 환전상들과 장사치들을 내쫓은 이유는 기도의 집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성전이 더 이상 성전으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의 욕망과 편리를 추구하다 보면 가장 거룩해야 할 곳도 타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그랬습니다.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실 때 예수님께서 보이셨던 이 거친 모습을 다른 곳에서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손상시키는 행위에 분노하셨기 때문입니다. 성전은 이 땅에 있는 구별된 장소로서 모든 사람이 나와 하나님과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께 탄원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는 거룩한 곳이어야 했습니다. 만약 성전의 본래 기능보다 부수적인 것에 우선순위를 빼앗긴다면 성전으로서의 의미를 상실하게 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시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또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우리 몸이 성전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거룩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예수님으로 인해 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 올려드리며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갖고 있는지, 아니면 예수님을 믿는 것을 하나의 도구와 또 마음의 평안을 찾는 것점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본질을 회복해야겠습니다. 거룩을 회복해야겠습니다. 왕을 맞이하는 우리의 내면이 청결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이득으로 가득 찼다면 정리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복잡한 요소, 이유 없는 바쁜 요소들이 있다면 성전을 청결하게 하듯이 정화하고 순전한 모습으로 왕을 맞이하는 한 주간의 훈련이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성전을 정결하게 하신 예수님, 우리의 삶의 현장, 예배, 사역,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고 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정결하고 다시 정화되어야 하는 부분은 없는지 다시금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고 또 거룩함이 회복되어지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 네, 성령님을 모신 우리의 마음이 정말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시옵소서. 욕심과 탐심의 우상숭배 죄악을 버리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섬기고 살아가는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고난주간 월요일 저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정결하게 하신 성전 청결 사건을 말씀을 통해 상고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다시 한번 참 성령님을 모신 거룩한 성전으로서 내 마음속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과 또 온갖 염려, 근심, 걱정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 탐심 우상숭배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아버지 하나님 온갖 탐욕으로 말미암아 우상숭배의 또한 그러한 전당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보다 세상을 또 아버지 하나님의 온갖 정욕들을 거짓과 불안 아버지 하나님 참 악의 소굴이 되고 있지는 않는지, 강도의 소굴이 되고 있지는 않는지 내 심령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이여 오 속, 속사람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 거룩하게 하시고 주의 정결케 하여 주셔서 참으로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으로 주님이 계시며 성령 주의 보내신 성령님이 좌정하시고 늘 하나님과 교제하며 교통하는 거룩한 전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다시 기도합시다. 우리 천진주사랑 교회가 성령님을 마음에 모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또 우리 하나님과 온전한 연합을 누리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월 십칠일 성령주일을 위해서 또 대면 예배를 위해서 성령 충만을 위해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천진주사랑 교회 유치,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 남, 우리 청, 남, 청년 대학생, 또 남성 여성 우리 모든 공동체와 각 가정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을 마음에 모시고 참으로 우리 하나님만을 온전히 예배하고 또는 온전한 우리 하나님과 연합을 누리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또한 주님과 온전한 연합과 교제와 교통을 누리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도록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주님과 그런 교제와 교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월 십칠일 아버지 하나님 성령주일 예배 가운데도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며 또한 입교와 세례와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학습에 참여한 우리 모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성령 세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살과 피에 참여하는 주의 백성들이 주님과 하나됨과 주님의 그 십자가의 그런 죽으심과 부활의 승리의 그 놀라운 감격을 얻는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 우리의 심령이 영적으로 새로워지는 그런 기쁨과 감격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심령 속에 성령을 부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성령의 지배와 다스림과 말씀의 지배와 다스림과 <clears throat> 인도함을 받는 삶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고난주간 첫날 저희가 월요일 아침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사건을 말씀을 통해 상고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오늘날 우리의 심령이 참으로 주님이 좌정하시고 주님이 보내신 영이신 성령님이 좌정하시는 거룩한 전임에도 불구하고 또 강도의 소굴을 만들지는 않았습니까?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 육신의 정욕과 온갖 탐욕으로 거짓과 죄악으로 가득한 우리의 심령이 되지는 않았습니까? 주님, 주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시고 매일매일 참으로 주님과 더 깊고 친밀한 교제와 교통 가운데 거하며 참 주님이 좌정하시는 거룩한 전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하나님과 온전한 연합을 이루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전예 주사랑 교회가 그런 모든 교우들이 참 주님과의 연합을 또한 주님과 하나됨을 그런 아버지 하나님 교제와 교통을 누리는 그런 온전한 연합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십칠일 부활주일 성령의 주일 가운데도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며 사랑 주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시며 또한 세례와 입교와 학습에 참여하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가운데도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주님의 살과 피에 참여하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주님의 그 사랑과 주님의 그 참 생명을 호흡하며 주 성령을 호흡하며 주님과 더 깊은 그 교, 교제와 교통을 누리며 주님과 하나됨을 경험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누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없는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제하시며 교통하시는 기름 부으심의 은혜와 은사가 고난주간 새벽기도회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새벽 성도들 위해와 우리 전진 주사랑교회 모든 교우들 위해 저들의 가정과 가족, 주신 직장 사업, 사역과 학업 위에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와 조국 대한민국과 모든 나라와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